저래 까가지고 저래 나오는가?
응.
아, 빌기 다 나오네.
긴 거에 뭐야 돼요?
자, 긴 걸로 먹으리.
작은 거 먹으면 안 되고 긴 걸로.
아, 이거 너가 다 나는데.
그러니까 내가 가봐 좀.
난리 났어.
난리가 나요, 난리가 나. 그럼 이거 하나 가지고
난리가 났네, 정말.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
자,
아, 나
들어봐요, 들어봐요, 마셔봐요.
건배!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그게 뭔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이름이 뭐라?
몰라.
이거 이름 뭐?
코코넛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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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코코넛. 코코넛 건배!
건배. 빨리 들어요.
아이고, 내 참.
쭉쭉 빨아봐요.
안 나와요?
안 나와요.
안 나와. 안 나온. 이거 뭐?
이제 나와요. 얇아서.
나와요, 나와요, 나와요. 빨리 빨리 먹어, 빨리.
아이고, 얇으시서 먹도 못하겠구만.
뭐 얄궂어 이게 조금씩 뭐.
덤덤우리. 야, 니
덤덤우리 해요.
밥은 다 먹은 채미가 더 먹은 채미가.
다 먹었어.
이제 그만 뭐야 또 나도 뭐야.
물 두 컵밖에 안 돼요.
아이고,
한 번 더 빨아봐요, 마지막으로. 자, 쭉.
쭉.
쭉 빨아요. 그만 좀 웃어.
촌 할머니.
촌 할머니들 진짜로 내가 못 살겠다. 못 살겠다.
아, 그만 이제.
고마워.
아니, 어제 밥은 뭐 샀어요?
맛없어.
맛대가리 없다고 어제 와서 막 인사를 하던데.
응.